대한민국 대표 오토바이 용품 No.1 플랫폼 BIKEMART. 바이크마트만의 검증된 성공 비결을 만나보세요. 동종업계 가장 긴 업력의 바이크마트와 함께라면 성공적인 프랜차이즈 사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바이크마트는 상생과 협력을 무엇보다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프랜차이즈 창업 선택의 기준 가맹본사의 재무 건전성을 꼭 체크하세요. 바이크마트는 대한민국 최고의 오토바이 용품 기업입니다. 미래 성장성과 안정적인 수익성 모두 바이크마트에 있습니다. 해외 메이저 브랜드의 독점 수입 계약을 체결, 프랜차이즈의 높은 수익 구조를 실현하였습니다. 경쟁업체와 차별화된 바이크마트 프랜차이즈 사업 모델의 베네핏을 알아보세요. 가맹점의 유통마진, 가맹본사의 재고 확보를 통한 빠른 공급, 국내 유일 시즌 반품 정책, No MOQ 정책, 가맹점 간 적정거리 유지를 통한 사업 지역권을 보장합니다. 오토바이 용품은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블루오션 사업입니다. 타사의 사업 모델과 차별화된 바이크마트 프랜차이즈, 가맹점의 베네핏을 비교해보세요. 국내 수입 총판으로부터 다시 제품을 공급받아 판매하는 타사와 달리 바이크마트에서는 직접 수입을 진행 프랜차이즈 마진을 극대화했습니다. 2023년 기준 바이크마트는 전국 12개의 직영 및 가맹점을 통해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